렌탈 계약의 불편한 진실, 당신의 돈이 위험하다면? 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생활에 필요한 가전제품이나 서비스를 렌탈해서 사용하고 계신가요? 많은 분들이 편리함 때문에 렌탈을 선택하시지만 오늘 우리는 그 이면에 숨겨진 예상치 못한 문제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당신의 소중한 돈과 신용이 위험에 처할 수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습니까? 그리고 만약 피해를 입었다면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많은 사람들이 렌탈 서비스로 인해 예상치 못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심지어 돈을 갚지 않아도 되는 상황인데도 빚 독촉에 시달리는 안타까운 사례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렌탈 채권은 현재 법적으로 채무조정 대상에서 제외되어 있어 불법적인 추심 사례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추심을 하는 업체들은 소멸시효가 지난 채권을 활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채무자들이 소멸시효가 지났다는 사실을 모르는 점을 악용하여 지급명령 신청, 전화 추심, 법적 조치 등을 통해 빚의 시효를 다시 살려내고 있습니다. 심지어 단 일만 원이라도 갚거나 갚겠다는 약속을 하면 소멸시효가 다시 삼 년 연장될 수 있다는 점을 악용하기도 합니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오래전 렌탈 계약을 했기에 계약서나 관련 서류를 찾기 어렵다는 점을 노린다는 것입니다. 이를 빌미로 소송을 제기하거나 심지어는 물품 회수 여부를 확인할 수 없다는 이유로 채무자를 횡령 혐의로 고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수년 전 렌탈 정수기 계약을 했던 분이 현재 계약서를 가지고 있는 경우는 드물겠죠? 실제로 수도권에 거주하는 사십 대 최모 씨의 경우 이천십칠 년에 렌탈 가전을 계약했지만 생활고로 연체에 빠졌습니다. 계약이 끝난 지 수년이 지난 어느 날 채권을 인수했다는 업체로부터 통장 압류 통보를 받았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였던 최 씨가 렌탈 물건을 반환하지 못하자 해당 업체는 횡령을 이유로 경찰에 고소하고 통장 압류를 통해 압박했습니다. 최 씨는 시효가 지난 채권임에도 소송을 당했으며 계약서를 찾기 어려워 속수무책으로 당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불법적인 추심의 대상이 되는 이들은 주로 저소득층과 청년층 등 금융 취약계층입니다. 비영리법인 롤링주빌리의 조사에 따르면 렌탈 채권 관련 상담을 받은 구백구십팔 명의 평균 채무 규모는 약 이천팔백구만 원이었으며 이들 중 삼분의 이는 평균 칠 년 이상 연체된 장기 연체자였습니다. 이들의 평균 소득은 백오십이만 원 수준으로 일 인 가구 중위소득의 육십삼 퍼센트 수준에 불과합니다. 특히 여성의 오십삼 퍼센트와 삼십 대 이하의 절반 가까이가 주된 피해 계층으로 나타나 저소득층과 청년층이 취약함을 보여줍니다. 이들의 비금융 렌탈 채권은 가전제품 렌탈이 육십팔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자동차, 상조 등 일상생활과 밀접한 서비스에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이러한 불합리한 상황을 개선하기 위한 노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비금융 렌탈 채권도 채무조정 대상에 포함시켜 불법 추심을 막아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미 지난 이월에는 서민금융생활지원법 개정을 통해 통신비, 전기료 등 비금융 채권도 채무조정이 가능해지는 길이 열렸습니다. 이를 첫 사례로 삼아 렌탈 채권과 같은 생활형 채권 역시 확대 적용해야 한다는 요구가 커지고 있습니다. 국회에서는 윤종오 의원이 렌탈 채권도 채무조정 대상에 포함하여 불법 추심을 막는 서민금융생활지원법을 발의한 상태입니다. 또한 금융당국도 관리 감독을 강화할 것으로 보이며 상거래 채권에 대한 관리체계 강화 필요성을 보고하기도 했습니다. 대부업법 시행령 개정을 통해 렌탈 채권을 추심하는 일반 업체에 대한 관리 감독과 모니터링도 한층 강화될 전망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피해를 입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렌탈 계약 시 계약서와 특약사항 등을 꼼꼼히 확인하고 반드시 장기적으로 보관해야 합니다. 두 번째, 채권의 소멸시효는 대부분 삼 년입니다. 이러한 소멸시효를 알고 있어야 합니다. 소멸시효가 지난 채권에 대해서는 변제 의무가 사라지므로 섣불리 돈을 갚거나 갚겠다고 약속해서는 안 됩니다. 세 번째, 관련 전문가에게 상담을 요청합니다. 만약 렌탈 채권으로 인해 추심을 당하고 있다면 비영리법인 롤링주빌리와 같은 채무조정 지원 기관이나 법률 전문가에게 상담을 요청하세요. 혼자서 모든 것을 해결하려 하지 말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 협박성 추심, 사기 고발 등 불법적인 추심 행위를 당했다면 관련 기관에 즉시 신고해야 합니다. 그래야 불합리한 피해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렌탈 서비스는 우리 생활에 편리함을 더해주지만 이면에 숨겨진 불합리한 점들이 분명 존재합니다. 앞으로는 렌탈 계약으로 인해 부당한 압박을 받는 이들이 없도록 제도적 개선과 함께 우리 모두의 관심과 올바른 대응이 필요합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유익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분들이 이 문제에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널리 공유해주세요.